현관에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 재물복 팍팍 터집니다. 모든 물질은 생각하는 힘이 있습니다. 기운이라는 건 물건에도 있고 사람에게도 있고 음식에도 있습니다. 그럼 현관에 좋은 기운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선 다이소 가서 하트 스티커 사오세요. 하트, 사랑은 형태 중 가장 훌륭한 에너지입니다. 하트 스티커 뒤에 재물이라고 써주세요. 첫 번째, 현관문 정가운데 제일 위에 3장. 두 번째, 현관문 안쪽 왼쪽 문 높이와 같은 위치에 5장. 세 번째, 현관문에서 안쪽 2m 들어와서 문 높이와 같은 위치 왼쪽에 7장. 기운을 열어주세요. 돈이 들어옵니다. 매일매일 재밌는 이야기. 복덩이노후 구독, 좋아요 누르신 후 들어보세요.